위대한 개츠비 팔 장 열세 번째 영상입니다. 개츠비와 닉이 아침 식사를 마쳤을 때 정원사가 와서 오늘 수영장에 물을 빼겠다고 하는데 개츠비는 오늘은 그냥 놔두라고 합니다. 개츠비를 혼자 두고 가는 게 마음에 걸렸던 닉은 시내로 가는 기차 두 대를 그냥 보내고 나서야 출근하기 위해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I'll call you up. Call you up. 내가 당신한테 전화를 할게요. I said finally. 마지막으로 내가 말했습니다. 닉이 개츠비한테 하는 말이에요. 출근하러 가면서 이따가 전화할게 한 거죠. Do, old sport. Do는 전화한다는 것을 대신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하세요, 형씨. I'll call you about noon. 내가 정오쯤에 전화할게요. We walked slowly down the steps. We walked down the steps. 개츠비와 나는 계단을 걸어서 내려갔습니다. Slowly, 천천히. 넘어갈게요. I suppose, 나는 생각해요. That Daisy'll call too. 데이지도 전화를 할 거라고. He looked at me anxiously. 개츠비는 걱정스럽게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as if 이하인 것처럼. He hoped that I'd corroborate this. I'd는 I would예요. 내가 이 말을 뒷받침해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이 말은 데이지도 역시 전화를 할 거라는 말인데 개츠비는 내가 이 말을 한 번 더 확인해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걱정스럽게 나를 바라봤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데이지가 운전하다가 머틀 윌슨을 차로 치었어요. 이때 개츠비가 운전을 대신하면서 운전자 바꿔치기를 한 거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날이 밝았는데 데이지 입장에서는 자기를 대신해서 죄를 덮어쓰겠다고 하는 개츠비가 걱정이 되는 게 인지상정이죠. 그러면 탐이 지켜보는 어젯밤은 몰라도 오늘은 궁금해서라도 데이지가 개츠비한테 전화를 하는 게 당연하겠죠. 그런데 개츠비는 데이지가 전화를 할 거라고 말하면서도 불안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닉이 맞아, 데이지가 오늘 꼭 전화를 할 거야 이렇게 확인해 주기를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데이지의 성격을 어느 정도 파악한 개츠비는 얘가 전화를 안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개츠비의 말에 동조를 해줬어요. I suppose so. 나도 데이지가 전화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 Well, goodbye. 그러면 안녕히. 정리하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데이지도 전화를 할 거예요. 이 말을 내가 뒷받침해 주기를 바라기라도 하는 것처럼 개츠비는 걱정스럽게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도 데이지가 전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잘 가세요. 넘어가겠습니다. We shook hands. 개츠비와 나는 악수를 했어요. And I started away. 그리고 나는 길을 나섰습니다. Just before I reached the hedge. 내가 울타리에 도달하기 바로 전에 I remembered something and turned around. 주어인 내가 일 번 뭔가 기억이 나서 이 번 몸을 돌렸습니다. They're a rotten crowd. 그들은 썩어빠진 무리들이에요. 여기서 그들은 개츠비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 전부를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을 모두 부정관사 a로 하나로 싸잡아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I shouted across the lawn. 나는 잔디밭을 가로질러서 소리쳤습니다. You are worth the whole damn bunch put together. 여기 worth는 전치사처럼 쓰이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the whole damn bunch는 worth의 목적어, put together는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빌어먹을 놈들 전체가 put together, 이거는 과거분사로 수동의 의미예요. 합쳐졌다는 거죠. 당신은 그 빌어먹을 놈들 전체가 합쳐진 것만큼의 가치가 있어요. 그놈들 다 합친 것보다 네가 낫다 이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개츠비와 악수를 하고 길을 나섰습니다. 내가 울타리에 도달하기 바로 전에 나는 무언가가 기억이 나서 몸을 돌이켰습니다. 그놈들은 하나같이 썩어 빠진 무리들이에요. 잔디밭 너머로 내가 소리쳤습니다. 당신은 그 빌어먹을 놈들이 다 합쳐진 것보다 나아요. 넘어가겠습니다. I've always been glad. Have been 현재 완료인데 과거 상황에서 시작된 지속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늘 기뻤다는 거예요. That I said that. 내가 그 말을 했다는 것에 늘 기뻤어요. It was the only compliment. 그 말은 유일한 칭찬이었어요. 이 다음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compliment를 가리키면서 gave him까지 이어집니다. 그 말이 개츠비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줬던 유일한 찬사예요. Because I disapproved of him. 왜냐하면 내가 개츠비를 못마땅해 했어요. From beginning to end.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닉은 개츠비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못마땅해서 한 번도 칭찬을 안 하다가 이번에 딱 한 번 칭찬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도 기뻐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그 말을 했다는 것에 대해 지금까지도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내가 지금까지 개츠비에게 한 유일한 칭찬이었는데 그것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개츠비를 못마땅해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First, he nodded politely. 개츠비는 우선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And then his face broke into that radiant and understanding smile. 그리고 나서 radiant and understanding, 환히 빛나는 그리고 이해심 있는 그런 미소를 개츠비의 얼굴이 갑자기 띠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갑자기 미소를 띠기 시작했다는 거죠. 마치 as if 이하인 것처럼. We'd been in ecstatic cahoots. We'd는 we had예요. 우리가 황홀한 공모인데 in cahoot는 공모하는 거예요. 그리고 had been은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에서 시작된 지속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부터 쭉 그 황홀한 공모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On that fact. 그 사실에 대해서. 그 사실은 사람들은 다 썩어 빠졌고 개츠비는 그놈들 다 합친 것보다 더 낫다는 사실이에요. 그 점에 대해서는 둘이가 계속 공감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All the time, 내내. 정리하겠습니다. 개츠비는 처음에 정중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 다음에는 마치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황홀할 정도로 같은 생각이었다는 듯이 그의 얼굴에 이해한다는 듯한 환한 미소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His gorgeous pink rag of a suit. 개츠비의 정장의 화려한 핑크색 옷이, 즉 개츠비의 화려한 핑크색 정장이 made a bright spot of color. 색깔의 밝은 점을 만들었어요. Against the white steps. 하얀 계단을 배경으로 해서 하얀색 계단 위에 개츠비가 핑크색 정장을 입고 서 있으니까 하얀 종이 위에 핑크색 반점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And I thought of the night. 그래서 나는 그날 밤이 생각이 났어요. 다음에 when은 the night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I first came to his ancestral home. 그날 밤에 내가 개츠비의 조상 대대로 물려내려온 것 같은 집, 즉 고색창연한 집에 처음으로 왔어요. Three months before, 석 달 전에. 이렇게 석 달 전에 이 집에 처음 왔던 그날 밤이 생각이 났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개츠비의 핑크색 정장은 하얀 계단을 배경으로 하나의 밝은 핑크색 반점처럼 보였고 내가 석 달 전에 그의 고색창연한 집에 처음으로 왔었던 그날 밤이 생각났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 lawn and drive had been crowded. 잔디밭과 이 집으로 들어오는 진입로는 붐볐습니다. 여기도 시제가 had been, 과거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죠. 삼 개월 전에 닉이 처음으로 이 집에 왔을 때 이 집이 이렇게 붐볐다는 거예요. With the faces of those. 여기서 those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의 얼굴로 붐볐어요. 결국은 그 집이 사람들로 꽉 찼었다는 건데 다음에 who는 those를 가리키면서 corruption까지 이어져요. 그 사람들은 개츠비의 부패나 부정행위를 짐작하고 있었어요. 개츠비의 파티에 온 사람들은 잘 먹고 잘 놀기는 하는데 그러면서도 얘가 어디서 돈이 나서 이렇게 큰 파티를 매주 열까? 아마 무슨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겠지라고 짐작을 했다는 겁니다. And he had stood on those steps. 그리고 개츠비는 그 계단 위에 서 있었어요. 여기도 시제는 had stood, 과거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입니다. 삼 개월 전에 이 계단 위에 서 있었다는 거죠. Concealing his incorruptible dream. Concealing 분사구문입니다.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이에요. 개츠비가 자기의 부패하지 않는 꿈을 감추면서 서 있었어요. 사람들은 개츠비가 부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말은 어쩌면 맞을지도 몰라요. 개츠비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짧은 시간에 그렇게 많은 돈을 벌 수는 없었겠죠. 하지만 개츠비는 나는 비록 부패했을지라도 나의 꿈은 결코 부패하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한 꿈을 개츠비는 드러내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As he waved them goodbye. Wave goodbye, 손을 흔들어서 인사하는 거거든요. 개츠비가 그 사람들한테 손을 흔들어서 인사했다는 건데 그 사람들은 개츠비의 부패를 짐작하고 있던 사람들, 즉 개츠비의 파티에 왔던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개츠비는 그 사람들한테 손을 흔들면서 계단 위에 서 있었다는 거죠. 처음으로 개츠비의 파티에 왔을 때 개츠비의 모습이 다시 생각이 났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 집의 잔디밭과 진입로는 사람들로 붐볐는데 그 사람들은 개츠비가 부패해서 부정한 짓을 한다고 짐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츠비는 계단 위에 서서 자기의 부패하지 않는 꿈을 숨긴 채 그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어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 thanked him for his hospitality. Thank for 뭐뭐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죠. 나는 그의 환대에 대해서 개츠비에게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We were always thanking him for that. 우리는 그의 환대에 대해서 늘 그에게 고마운 마음이었습니다. I and the others. 우리가 누구냐면 나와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모두가 개츠비가 자기네들을 환대해 주는 것에 대해서는 감사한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얘가 무슨 짓을 해서 돈을 벌었든 일단은 흐드러지게 먹여주니까 고마웠다는 거죠. Goodbye, I called. 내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잘 있어요. I enjoyed breakfast, Gatsby. 아침 잘 먹었어요. 여기는 따로 정리할 필요 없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